제일 이제 중요한 거죠. 본인이 가장 선호하는 검도 장비는 어떤 것이냐. 그러니까 선호하는 브랜드죠, 이제. 선호하는 검도 브랜드.
브랜드요? 세현이.
그쵸. 그게 아니었으면 제가 뭐 오시라고 말씀 안 드렸죠.
세현인데 <laughs> 그니까요.
예. 언제부터 썼었죠, 저희 제품은?
세현 거는 고등학교 1학년 때부터 지금까지 쓰고 있죠.
예. 지금까지 계속. 예. 어떠세요? 저희 거, 세현 거 쓰고 계시는데 일단 편하고.
일단 편하니까. 네.
앞으로도 세현 거 쓰실 건가요, 그러면?
네, 저는 세현 거.
권오규 선수.
저도 진짜 세현 호구 계속 쓰고 있는데 저는 사서 썼어요.
예. 그래, 맞아. 야.
솔직하게 말하면 귀무자 쓰기 전에는 다 똑같다 생각했거든요.
네. 네. 네.
근데 귀무자 쓰고 나서 다른 호구가 좀 불편하게 느껴지고 그런 건 진짜 좀 있는 것 같아요.
아,
귀무자 좀 다르긴 해요.
다르긴 해요.
네, 다르긴 해요.
후면이 너무 편하고 호환도 좋고.
편하고. 대학교 때 그래서 저희 거로 구매했었고, 지금까지 잘 쓰고 계시죠?
네, 지금 계속 쓰고 있죠.
관리를 엄청 잘 하시나 보네요.
아니, 시합 나갈 때만 쓰니까.
시합 나갈 때만.
네.
그쵸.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장비가, 그러니까 파트 중에 어디가 있을까요? 죽도, 뭐 후면 호환?
호환인 것 같아요.
호환.
호환. 가죽이 좀 얇았으면 좋겠어요.
얇은 가죽.
제가 손가락이 좀 짧은 편이라 손바닥은 큰데 손가락은 좀 짧아요.
그렇네. 가락이 좀 짧네요.
네, 그래서 두꺼우면은 죽도 잡으면 누가 탁 치면 떨어뜨리더라고요. 일단 얇은 게 좋은 것 같아요. 그거
죽도도 얇은 거 좋아하시겠네요.
저는 후면 네.
후면. 왜?
잘 맞는 걸 써야 이렇게 잘 보이는데 안 맞는 거 쓰면 불편하고 저 오늘도 딴 거 썼는데 막 이렇게 빨간색 올라오고 그러더라고요.
네. 네. 올라오고 안 맞으니까.
안 맞아가지고.
선수가 끝나고 나면은 뭐 하고 싶다든지 아니면 선수 때라도 꼭 이루고 싶은 꿈이 있으면 뭐가 있을까요?
선수로서는 국가대표 한번 해보는 게
네. 야, 예.
세계대회 우승도 해보고 싶고, 네.
우승도 해보고 싶고.
저는 개인적으로 그냥 도장 한번 해보고 싶어요.
네. 검도 도장.
네.
그것도 괜찮네요. 김상준 선수는?
이왕이면 같이 한번 국가대표 한번 해봤으면 좋겠고, 일단 저는 지도자 한번 도전해보고 싶어요.
지도자. 아, 그러니까 뭐 대학팀이든 어디 팀이든 그냥 지도자.
네.
괜찮네요, 그것도. 이거 세 개가 25mm, 요거 두 개가 23mm인데 이게 이제 우리나라 사람들은 뭐 뽕이 크다 이렇게 하는데 원래는 정확한 명칭이 동태형이에요. 이게 전체 재료가 마다케예요. 그러니까 재료가 되게 좋은 재료예요. 대나무 재료가. 손으로밖에 못 깎아요, 여기를. 편하게 그냥 잡아보시고 얘기를 해주시면 돼요.
설명을 잘 못해가지고.
있는 그대로.
저는 손이 작아서 24mm는 딱 맞는 것 같아요.
손이 작아서
네.
23mm가. 김상준 선수는 어떠세요?
저는 25가 맞는데 칼끝이 가볍네요. 무게중심 이쪽에 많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생긴 대로, 그죠?
이건 약간 완전 시합용인데요?
아, 연습 땐 쓰면 안 되나 근데 이게?
아까울 것 같은데.
아, 아까워서.
네, 시합 때만 써요, 저는.
시합 때만.
네.
저도 시합 때 쓰면은 되게 잘 쓸 것 같아요.
네.
잘 깨지는지 모르겠는데.
그냥 아깝다.
네.
이거 저희가 소비자가로 판매하면 7만 원이에요. 그럼 마다캔데 이게.
연습할 때 더더욱 쓰면 안 되겠네요.
아, 그러세요?
근데 7만 원 값 하는 것 같은데.
아, 그래요?
네.
시합 때 쓰실 수 있겠어요, 그럼 이거?
이거 무조건
무조건.
쓸 것 같아요.
7만 원 값 하는 것 같아요.
김민구 감독님한테 영상 편지 딱 5초 정도.
앞으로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항상 건강하시고 <laughs> 행복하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제 생각에는 정성대 선생님한테도 하실 말씀 있으실 것 같은데
선생님, 상준입니다. 검도 외적으로도 모든 걸 잘 가르쳐 주셔서 감사드리고 이제 항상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정영철 감독님한테 한 말씀.
네, 선생님 옥입니다. 이제 술 조금만 드시고요. 건강 챙기셔야죠.
네.
앞으로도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
이제 진짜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이 혹시 있으세요?
세현 상사한테 한마디.
해주십시오.
항상 저희 검도 선수들뿐만이 아니라 검도인들한테 관심을 가져주셔서 감사하고 앞으로도 좋은 제품 많이 만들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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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한테 말고 아무한테나 뭐 저한테 얘기하셔도 되고 해도 되고 그럼 저를 보고 해주세요, 그건.
항상 네, 세현이 항상 이렇게 적극적으로 연락도 주시고 좋은 장비 있으면 먼저 연락 주셔가지고 이렇게 또 도움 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한 것 같고 앞으로도 계속 세현 장비 쓰면서 열심히 해가지고 네, 국가대표도 해보고 좋은 성적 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네. 네. 아, 좋습니다. 진짜 진심으로 두 분을 진짜 늘 응원하겠습니다. 저도 남 같지가 않은 게 또 오래전부터 이렇게 보다 보니까 친하다고 표현하면 좀 그렇지만은 왔다 갔다 하면서 많이 봤었잖아요.
네. 내적 친밀감.
표현을 굉장히 잘하시네요. 남 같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네, 남 같지가 않고.
저도요.
네, 그래서 금일은 우리 챔피언 김상준, 권오규 선수와 인터뷰를 하게 되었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카메라 공포증 있나 봐요.
아, 다 그래요. 근데 저도 그래요. 저도 누가 카메라 들이대면 굉장히 좀 부담스럽고.
아니, 한 잔 드리고 싶어가지고.
아, 정말요. 감사합니다. 아, 또 챔피언의 잔을 또 받아보네요, 제가. 그러니까 소맥도 굉장히 차분하게 정석적으로 그냥 딱 만드시네, 그냥. 뭐 이게 비교가 없네요, 그러니까.
아니, 맥주를 많이 따르는 거 별로 안 좋아해서.
아, 똑같네, 저랑.
그렇죠.
예.
밥 먹을 때 특히.
그럼요. 자, 한잔 하시죠.
네, 감사합니다.
아, 반갑습니다. 네.
Victory and Challenge. SEHYUN.